안녕하세요. 네, 레독스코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루나 88만 7천 개, 네, 있었는데요. 다 팔고 라니어 파이낸스인가? 요 리나? 요거가 많이 올랐길래 숏을 쳤어요. 숏을 쳤는데 청산당했습니다. 루나 클래식으로 크게 손해를 보고서 남은 루나로 홀딩하고 있다가 너무 답답해서 리나 이거를 샀는데 많이 올랐길래 한번 숏 한번 쳐봤는데 청산당하고 200원 남았길래 루나 2 airdrop 받은 거 200원짜리 이제 다시 보내서 숏을 쳤는데, 네, 보이시죠? 여기 30.51%. 인생 참 뒤로 가네요. 네. 아, 참. 오늘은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하루 종일 탁송하면서 비 오는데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열심히 일을 해도 정말 잘 살기는 어렵네요. 네. 좋은 선택, 현명한 선택, 결정 이런 걸 잘해야지 잘 사는데 제 선택은 참 안 좋게 할 때가 되게 많이 있네요. 여러분들도 이제 내일 부처님 오신 날 저도 노가다 쉬는데요. 내일도 탁송 열심히 하고 기운 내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여튼 뭐가 됐던 간에 제 영상 보시는 분 또 응원해 주시는 분 되게 많이 계신데 저를 보면서 되게 좀 힘을 얻으시거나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뭐 잘 되겠죠. 항상 긍정적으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오늘 주일 푹 쉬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